안녕하십니까. 국토안전관리원 전종원입니다. 지금부터 유지관리업자의 FMS 정보 등록 및 변경 방법에 대하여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서는 유지관리업자의 정의, 등록 기준, 에프엠에스에서의 등록 및 변경 방법 순으로 설명드리고 해당 내용을 에프엠에스에서 시연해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반려사항 및 문의사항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유지관리업자란 건설산업기본법 제구 조 및 같은 법 시행령 별표 이에 따라 시설물 유지관리업으로 등록된 자로, 유지관리업자는 완공된 시설물에 대한 일상적인 점검 및 개량 보수, 보강 공사를 실시합니다. 유지관리업자의 등록 기준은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별표 이에 따른 기술능력, 시설장비, 자본금에 대한 사항이 있습니다. 첫 번째, 기술능력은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 또는 건축 분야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사 인 이상이 필요하며, 두 번째, 시설장비는 유관검사장비, 비파괴시험장비, 자기감응검사장비, 부식검사장비를 보유하여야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자본금 이억 원 이상을 갖춘 개인 또는 법인이어야 합니다. 앞에서 설명드린 유지관리업자 중 시설물안전법 제삼십육 조에 따른 안전점검 등 또는 성능평가를 대행하고 해당 실적을 관계행정기관의 장 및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제출하려면 에프엠에스의 유지관리업자로 등록을 하여야 합니다. FMS 등록 기준은 건설산업기본법 시행령 별표 이와 동일합니다. 등록 절차는 먼저 에프엠에스의 유지관리업자 대표의 회원정보 및 업체 정보를 입력한 후 승인 요청을 하여야 합니다. 승인 완료 후 유지관리업자의 일반 현황, 기술인력, 보유장비 등의 정보를 입력하고 해당 내용에 대한 승인 요청을 합니다. 이후 국토안전관리원의 승인을 득하면 유지관리업자의 등록이 완료됩니다. 유의사항으로 회원정보 입력 시 사업자 등록증, 건설업 등록증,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 건설공사용 시설 장비의 보유 현황표를 필수로 첨부하여야 합니다. 다음으로 업체 정보 등록 시 작성하는 일반 현황, 기술인력, 보유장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반 현황은 업체의 상호명, 대표자, 등록 분야 등 일반 사항에 해당하는 내용을 작성하며 해당 내용은 건설업 등록증과 사업자 등록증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기술 인력은 업체에 소속되어 있으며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에 명시되어 있는 기술 인력의 성명, 생년월일, 직무 분야 등에 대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여기서 기술 인력이란 건설기술진흥법에 따른 토목 또는 건축 분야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자를 말합니다.
보유 장비는 건설산업기본법 시행규칙 별치 제이십이 호 서식에 따른 건설공사용 시설 장비의 보유현황표에 명시된 장비에 대한 정보를 작성하여야 합니다. 유지관리업자 등록 완료 후 상호명, 소재지, 기술인력, 장비 등이 변경된 경우 변경 절차에 따라 등록 정보를 변경하여야 합니다. 변경 절차는 FMS 유지관리업체의 변경사항에서 변경 정보를 입력하고 해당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자료 첨부 후 승인 요청 또는 저장을 통해 변경을 완료합니다. 여기서 변경사항이 상호, 대표자, 소재지, 휴업, 개업인 경우 건설업 등록증 등을 첨부하여 국토안전관리원으로부터 승인을 받고, 이외의 기술인력 또는 보유장비에 대한 변경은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 또는 장비 보유 현황표를 첨부하여 저장하면 변경이 완료됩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렸던 유지관리업자 등록 및 변경 방법을 에프엠에스에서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지관리업체 대표 아이디 승인 이후 해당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FMS 상단에서 관련 업계, 시설물 유지관리업체를 클릭합니다. 여기서 일반 현황, 기술인력, 보유 장비에 대한 정보를 입력합니다. 먼저 일반 현황에 대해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설업 등록증 기준 등록번호 및 등록일자는 옆 화면을 참고하여 건설업 등록증에 명시된 정보를 작성합니다. 상호, 법인 등록번호, 사업자 등록번호, 대표자 성명 한글, 한자, 대표자 생년월일, 성별, 구분의 민간 공공은 회원가입 시 작성한 정보가 자동으로 반영됩니다. 만약 정보가 미입력된 경우 해당 페이지에서 작성을 합니다. 다음으로 업체 전화번호, 영업소 소재지를 입력합니다. 관련 면허 업종은 해당하는 경우 관련 면허 등록증의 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등록 분야는 토목 및 건축을 선택하며 기술인력 입력 시 선택한 등록 분야의 기술인력만 등록할 수 있으니 이 점 유의하여 선택 바랍니다. 다음 타등록 건설업종은 해당 사항이 있는 경우에만 작성하고 담당자명은 유지관리업체에 근무 중인 담당자의 성함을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담당 기관은 유지관리업체가 소재한 시나 도를 선택하면 됩니다.
등록 상태 및 승인 상태는 현재 작성 중인 자료의 에프엠에스상 진행 상태를 나타내므로 업무에 참고하시면 됩니다. 등록 완료 시 각각 정상, 승인 완료로 표시됩니다. 실질 자본금은 건설산업기본법에 따른 자본금 이억 원 이상 보유한 경우로 이억 원을 포함한 자본금을 작성합니다. 여기서 별표가 있는 상호명, 대표자, 소재지, 대표자 생년월일은 변경하고자 할 경우 국토안전관리원의 승인을 받아야 합니다. 증빙자료는 회원가입 시 첨부한 서류와 변동이 없는 경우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만일 유지관리업체 대표 회원가입 당시 제출한 사업자 등록증, 건설업 등록증, 건설기술자 보유증명서, 시설물 유지장비 보유 현황표에 변경사항이 있는 경우 일, 삼, 육 번 항목에 변경된 서류를 첨부하여 저장 버튼을 누릅니다. 에프엠에스에 작성하신 내용과 첨부 서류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반려될 수 있습니다. 이, 사, 오 번의 경우는 필수사항은 아닙니다. 다음으로 기술 인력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술 인력 탭에서 우측의 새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성명에서는 우측의 돋보기 모양을 클릭하고 업체에 등록하려는 기술 인력의 성명을 검색합니다. 기술 인력이 에프엠에스에 회원가입이 되어 있다면 기술자를 검색하여 우측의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만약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아 검색이 불가능한 경우 여기를 클릭을 클릭하면 성명을 직접 입력할 수 있습니다. 다음 기술자의 생년월일, 성별 선택 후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를 참고하여 직무 분야, 전문 분야를 선택하고 등록 분야는 유지관리업의 등록 분야를 참고하여 체크합니다. 기술 자격은 기술자의 최대 자격사항을 입력하고 최종 학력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안전점검 및 진단 수행 경력을 입력합니다. 다음 직무 분야의 기술 등급을 입력하고 해당 유지관리업체로 소속되는 등록 연월일을 선택합니다. 이후 중복 확인 버튼을 클릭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다시 상단의 기술 인력에서 새로 작성을 클릭하여 유지관리업체에서 보유하고 있는 기술 인력을 추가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보유장비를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유장비 탭에서 우측의 새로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구분에서는 어떤 유형의 장비인지 선택하고 장비명을 선택합니다. 화면에서처럼 돋보기, 망원경 등 장비명이 두 개 이상 적힌 경우에는 각각의 장비 정보를 모두 등록해야 하므로 하나에 대한 장비 정보를 모두 작성하고 저장한 뒤 새로 작성을 클릭하여 나머지 장비에 대해 입력합니다. 또한 동일한 장비를 여러 개 보유한 경우 장비를 모두 등록하여야 합니다. 비파괴 시험에 초음파를 이용하는 측정 장비의 경우 기타 항목에서 보유 장비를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장비 규격을 입력하고 모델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 제품 번호를 입력합니다. 만약 제품 번호가 장비에 적혀 있지 않다면 업체에서 관리할 수 있는 임의의 제품 번호를 입력합니다. 다음으로 소유자는 업체명을 입력하고 장비의 검사 유효기간 및 구입 연월일을 입력합니다. 마지막으로 중복 확인 클릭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저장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보유 장비에서 새로 작성을 클릭하여 나머지 보유하고 있는 장비에 대해 반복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된 보유 장비는 회원가입 또는 일반 현황에서 첨부한 건설산업기본법의 건설공사용시설 장비의 보유 현황표와 일치하여야 합니다. 일반 현황, 기술인력, 보유 장비를 모두 작성 후에 일반 현황 탭에서 아래에 있는 승인 요청을 클릭합니다. 이후 업무 연락에 도착 메시지, 결제 진행 메뉴를 통해 업무 진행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검수가 완료되면 수신 확인 또는 결제 완료 메뉴에서 승인 또는 반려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승인 요청하신 자료가 반려된 경우 수신 확인, 제목 클릭, 우측 하단의 의견 또는 결제 완료, 제목 클릭, 우측 하단의 의견에서 반려 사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사항은 관련 업계, 시설물 유지관리업체, 일반 현황, 기술 인력의 성명 클릭, 보유 장비에서 장비명 클릭에서 수정 버튼을 통해 재작성하고 일반 현황에서 승인 요청 가능합니다.
유지관리업체 등록이 완료된 이후 업체의 일반사항, 기술인력, 보유장비 등의 사항이 변경된다면 에프엠에스에 변경된 사항을 입력하여 현행화해야 합니다. 변경은 대표 아이디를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변경 방법은 에프엠에스에서 유지관리업체 대표 아이디로 로그인합니다. FMS 상단에서 관련 업계, 시설물 유지관리업체를 클릭합니다. 화면의 변경사항 탭에서 새로 작성을 클릭합니다. 변경 구분에서 변경하고자 하는 사항에 대해 클릭하여 해당 내용을 변경합니다. 먼저 상호를 변경하려는 경우 변경 구분에서 상호를 선택합니다. 그리고 변경 일자를 선택하고 아래에서 변경 후 상호명을 입력합니다. 이후 아래 저장 버튼을 누르고 변경 내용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 자료를 첨부하고 승인 요청을 클릭합니다. 대표자를 변경하려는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대표자를 선택합니다. 변경 일자를 선택하고 변경 후 대표자 성명을 입력합니다. 생년월일, 성별을 선택합니다. 만약 공동대표인 경우 좌측의 추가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내용을 작성하고 저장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후 증빙자료 첨부 후 승인 요청을 클릭합니다. 소재지를 변경하려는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소재지를 선택합니다. 변경 일자를 선택하고 주소 찾기에서 변경 후 소재지의 주소를 검색하여 입력합니다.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증빙자료 첨부 후 승인 요청을 클릭합니다. 참고로 상호 대표자 소재지 변경 시 변경사항을 확인할 수 있는 증빙자료로 건설업 등록증이 있습니다. 다음 기술인력 변경 방법입니다. 입사 등으로 기술인력을 추가해야 하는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기술인력 등록을 선택합니다. 성명란 오른쪽의 돋보기 모양을 클릭합니다. 추가하려는 기술인력을 검색합니다. 에프엠에스에 개인 아이디로 회원가입이 되어 있는 기술자만 검색이 가능하며 검색이 되면 해당 기술자 오른쪽에 선택 버튼을 클릭합니다.
만약 회원가입이 되어 있지 않아 검색이 불가능한 경우 중앙에 있는 여기를 클릭 버튼을 누르고 성명란에 직접 이름을 기입합니다. 이후 해당 사항을 입력하고 아래 등록 신고를 클릭하여 저장을 완료합니다. 다음 기술인력 등록사항에 대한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 등의 증빙자료 첨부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기술인력 등록이 완료됩니다. 기술인력을 퇴사 등으로 해제하려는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기술인력 해제를 선택합니다. 유지관리업체가 보유하고 있는 기술인력의 팝업이 뜨며 여기서 해제하려는 기술인력을 클릭합니다. 해제 연월일을 선택하고 해제 신고를 클릭합니다. 다음 기술인력 해제사항에 대한 건설기술인 보유증명서 등의 증빙자료 첨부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기술인력 해제가 완료됩니다. 장비 변경 방법입니다. 장비를 구입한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장비 구입을 선택합니다. 이후 해당 내용을 입력하고 구입 신고를 클릭하여 저장을 완료합니다. 비파괴 시험 장비 중 초음파를 이용하는 측정 장비의 경우 기타에 입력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장비 변경 사항에 대한 건설공사용 시설 장비의 보유 현황표 등의 증빙자료 첨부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장비의 등록이 완료됩니다. 장비를 폐기한 경우 변경사항, 새로 작성의 변경 구분에서 장비 폐기를 선택합니다. 유지관리업체가 보유하고 있는 장비에 대한 팝업이 뜨며 여기서 해제하려는 장비명을 클릭합니다. 폐기 연월일을 선택하고 폐기 신고를 클릭하여 저장합니다. 다음 장비 변경사항에 대한 건설공사용 시설 장비의 보유 현황표 등의 증빙자료 첨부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면 장비 폐기가 완료됩니다. 휴업, 개업에 해당하는 경우 해당 내용 작성 후 승인 요청 바라며 해당 내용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를 첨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상호, 대표자, 소재지, 휴업, 개업은 국토안전관리원의 승인을 득하여야 하며 변경 신청 여부는 업무 연락의 도착 메시지, 결제 진행 메뉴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검수가 완료되면 수신 확인 또는 결제 완료 메뉴에서 승인 또는 반려 상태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승인 요청하신 자료가 반려된 경우 수신 확인, 제목 클릭, 우측 하단의 의견 또는 결제 완료, 제목 클릭, 우측 하단의 의견에서 반려 사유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해당 사항은 관련 업계, 시설물 유지관리업체, 변경사항에서 반려된 변경 구분을 선택한 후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수정하실 수 있으며, 수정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고 반드시 승인 요청 버튼을 클릭하여 재승인 요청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유지관리업자 등록의 주요 반려사항과 문의사항입니다. 주요 반려사항으로 첫째, 일반 현황 기술인력 보유 장비 내용을 일부 누락하고 제출한 경우, 둘째, 입력된 내용과 증빙자료가 일치하지 않은 경우, 셋째, 작성한 내용이 유지관리업체 등록 기준에 맞지 않는 경우, 넷째, 증빙자료 파일이 손상되거나 암호화되어 확인이 불가능한 경우, 다섯째, 업체 등록 분야 이외의 분야에 해당하는 기술 인력을 작성한 경우 반려사항에 해당합니다. 예를 들면 유지관리업체의 등록 분야가 건축인데 토목 분야의 기술 인력을 작성한 경우 반려사항에 해당됩니다. 다음 주요 문의사항입니다. 첫째, 업체 등록 시 토목 또는 건축 분야 초급 이상의 건설기술인 이외에 전기, 전자, 기계 등의 기술 인력 추가는 불가능합니다. 둘째, 같은 장비가 여러 개인 경우 FMS 등록은 모든 장비에 대해 등록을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유광검사 장비 또는 비파괴 장비가 여러 개인 경우 계속적으로 추가하여 각각의 장비를 모두 등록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보유 장비의 제품 번호가 없는 경우 업체에서 관리할 수 있도록 임의의 제품 번호를 생성하여 작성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유지관리업자 정보 등록 및 변경 매뉴얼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